기자 이지영 기자 SNS 공유 및 댓글 SNS 클릭 수 3 페이스북 트위터 카카오스토리 SNS 공유 더보기 영화 그린 북 포스터 사진 CGV 아트하우스 영화 그린 북 피터 패럴리 감독 이 작품상의 영예를 안았다. 그린 북은 25일 오전 한국 시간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돌비극장에서 열린 제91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을 수상했다. 앞서 이 영화는 각본상과 남우조 연상을 받으며 3관의 영예를 차지했다. 그린 북은 1960년대 초 미국을 배경으로 이탈리아계 이민자 출신 토니 발레롱가 비고 모텐슨 분화 흑인 천재 피아니스트 돈 셜리 마허셜라 알리의 특별한 우정을 그린 영화다. 아카데미가 선호하는 실화영화인데다 인종차별 등 묵직한 주제를 담고 있어 작품상 수상이 점쳐져 왔다. 수상자로 올라온 피터 패럴리 등 스태프들은 우리는 사랑으로 이 영화를 만들었다. 부드럽게 존중하며 영화를 만들었다. 며 이 영화는 사랑에 관한 것이다. 우리가 서로 다르지만 사랑하라는 뜻이다. 우리는 모두 같은 사람이라고 의미를 강조했다. AMPAS 홈페이지 캡처. 이번 시상식 위 화두는 다양성, 다문화였다. 3관왕을 차지한 블랙팬서 라이언 쿠글러 감독은 히어로 영화로는 처음으로 작품상 후보에 오른 작품일 뿐 아니라 흑인 배우들이 주요 배역을 맡아 화제가 된 작품이기도 하다. 이 영화는 미술상과 의상상, 음악상까지 총 3관왕을 차지했다. 각색상을 받은 블랙클랜스맨 스파이크 리 감독 역시 흑인 인종차별 문제를 다뤘다. 국군 감독상, 외국 어영화상과 촬영상을 받은 로마 알폰소 쿠아론 감독도 멕시코를 배경으로 한 외국 영화다. 다양한 인종과 문화를 두루 안으려는 아카데미 시상식의 노력이 엿보이는 시상식이었다. 한편 보헤미안 랩소디 브라이언 싱어 감독은 남우주연상, 편집상, 음향효과상, 음향편집상 등 4관왕에 올랐다. 재생 버튼 작품상 그린 북 재생 버튼 남우주연상 밑줄 라미 말렉 보헤미안 랩소디 여우주연상 밑줄 올리비아 콜맨 더 페이버릿 여왕의 여자 재생 버튼 여우주연상 밑줄 올리비아 콜맨 더 페이버릿 여왕의 여자 재생 버튼 남우조연상 밑줄 마허샬라 알리 그린 북 재생 버튼 여우조연상 밑줄 레지나 킹 이프 빌 스트리트 쿠드 토크 재생 버튼 감독상 밑줄 알폰소 쿠아론 로마 재생 버튼 각본상 밑줄 피터 패럴리 외 2명 그린 북 재생 버튼 각색상 밑줄 스파이크 리 외 3명 블랙클랜스맨 재생 버튼 촬영상 밑줄 알폰소 쿠아론 로마 재생 버튼 미술상 밑줄 해나 비출러 외 1명 블랙팬서 재생 버튼 의상상 밑줄 루스 이 카터 블랙팬서 재생 버튼 편집 상 밑줄 존 오트만 보헤미안 랩소디 재생 버튼 시 각효과상 밑줄 폴 램버트 등 3인 퍼스트맨 재생 버튼 분장상 밑줄 그레그 캐논 외 2명 바이스 재생 버튼 주제가상 첼로 오스타이즈 본 레이디 가가 재생 버튼 음악상 밑줄 러드윅 고 랜슨 블랙팬서 재생 버튼 외국어 영화상 로마 알폰소 쿠아론 감독 재생 버튼 단편영화 작품상 스킨 기나티브 감독 재생 버튼 단편 애니메이션 작품상 바오 모디 시 외 1명 감 독 재생 버튼 장편 애니메이션 작품상 스파이더 맨 뉴 유니버스 바퍼시캐티 외 2명 감 독 재생 버튼 단편 다큐멘터리상 피리어드 앤 그 오브 센텐스 레이카 제타부치 재생 버튼 장편 다큐멘터리상 프리 솔로 엘리자베스 파이 베사헬리 외 1명 재생 버튼 음향효과상 밑줄 폴마시 외 2명 보헤미안 랩소디 재생 버튼 음향편집상 밑줄 존 워허스트 외 1명 보헤미안 랩소디 이지영 기자 le.jiyoung@joongang co.kr.